1시. 갑자기 달리기를 하거나 등산을 시작하게 되면 우리 몸은 평소보다 수십 배 해당되는 산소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몸 안에는 그러한 산소가 아직 없지요. 그래서 숨이 목구멍까지 차오르게 됩니다. 그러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산소가 충분히 공급이 되고 몸이 적응하면서 거친 호흡도 안정 상태가 되는데요. 이를 항정 상태라 합니다. 산소가 부족한 초반에 거친 호흡과 더불어 피로물질이 많이 쌓이게 되는데요. 호흡 조절, 속도 조절 등으로 피로물질 축적을 최소화하고 빠르게 항정 상태에 도달되도록 해야 합니다. 절대 호흡이 롤러코스터가 되면 안 됩니다. 와황재. 2시 43분.
문복산 1.7km. 영남알프스 9봉 종주는 작년에 했기 때문에 올해는 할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 설악산 종주를 갈 예정이었는데 일주일 연기되는 바람에 시간이 좀 남아서 계획에도 없던 9봉 종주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헬기장 0.15. 문복산에서 180m 온 지점이고요. 지금 가야 될 길은 운문령 5.2km고요. 4.5km 삼계리 방향 개살피골 쪽으로 가는 길이죠. 지금은 운문령 쪽으로. 영남알프스 9봉 중에서 문복산은 9봉에서 빼자는 의견들이 좀 많습니다. 너무 최단거리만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개살피골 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문복산 코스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특히 여름에. 963봉, 여기가 학대산이죠. 여기서 아래쪽 길로 신원봉, 문복산에서 3.5km 온 지점이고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낙동정맥 와항재로 해서 고헌산을 올라갈 수 있죠. 지금은 오른쪽 1.9km 운문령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복산 5.4km. 이제 운문령으로 해서 가지산을 올라가야 되겠죠. 쌀바위 대피소, 가지산 1.5km. 지금 랜턴이 거의 이제 방전 직전입니다. 밝기가 아주 희미해졌습니다. 일출 시간 6시 18분, 현재 6시 6분. 6시 11분.
저기 아랫재 그리고 그 너머 운문산이죠. 그 뒤로 억산도 보이고요. 천황산, 재약산, 그리고 왼쪽은 영축산, 신불산 능선입니다. 아랫재 1시간 20분. 역시 억새는 역광으로 봐야 이쁘죠. 왼쪽은 백운산 1.8km, 백호바위로 유명한 산이죠. 계속 아랫재 방향으로 아랫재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은 배너밑재로 해서 청도 삼계리 쪽으로 내려가죠. 그리고 삼계리에서 문복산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왼쪽은 상양마을 쪽으로 하산을 하는 길이고요. 운문산은 1.5km 직진입니다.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야 됩니다. 호흡법이 정석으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본인이 가장 편한 방식대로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어내야 되겠죠. 그러나 빠르게 달리거나 급경사를 오를 때 코로만 호흡을 하는 게 좀 많이 버겁죠. 그래서 입을 살짝 벌리고 입과 코로 동시에 호흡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목적지 천황산이 보이죠? 천황산 사자봉 뒤에 살짝 보이는 부분이 재약산 수미봉입니다. 그 뒤로 영축 신불산 라인이 보이고요. 지금 도래저 쪽으로 해서 천황산을 올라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줌살롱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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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랫재 상양마을 2.9km, 상양마을 아랫재 1.8km. 8시 57분. 야, 오늘 막 여기 주차하신 분들 많네.
거기 한 사람 안 내려오던겨.
아니, 저는 못 봤어요.
새벽에 갔는겨.
아, 예.
몇 시에 올라간대요?
저요 1시요.
우와.
딴 데로 왔어요. 딴 데. 오늘 여기 손님들 많아갖고 여기 자리가 없어서 여기 기다리시는가 봐요.
야, 자리가 없는데 안 내려온다인겨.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사과 하나도 팔아요?
하나는 안 팔죠.
<laughs>
하나는 잡수라고 드려야지 뭐. 이거는 피크닉 루베스에.
루비에스요?
예. 등산 가실 때 자그마한 거.
아, 등산할 때 딱 좋겠네요.
응, 응. 네네.
이것도 좀 작은 것 같아, 조금.
네, 이건 시나노에.
이거 새콤달콤, 이걸 달달한 거, 이것도 새콤달콤.
예. 예. 새콤달콤. 예.
왼쪽으로 가게 되면 얼음골 케이블카를 타고 천황산을 올라갈 수가 있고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예?
거기 뭔겨? 거기 뭔겨?
아, 저 영상 촬영한다고. <laughs> 오른쪽으로 가면 도래재 쪽으로 해서 천황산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할머니 건강하십시오. 네. 예. 지금은 도래재 쪽으로 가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네요. 도래재, 여기 터널 지나서 바로 천황산으로 올라가는 들머리입니다. 전망 데크가 새로 생겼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천황산이 보이네요. 여기서 천황산까지 2.3km, 도래재는 1.4km 지금 올라왔고요. 필봉 왼쪽 방향 1.9km, 그쪽으로 해서 표충사로 내려갈 수가 있죠. 으차. 가지산, 백운산, 운문산, 비슬산도 보이고 필봉 쪽이고요. 저기 넘어 천왕봉이 보이고 재약산, 수미봉, 천황산, 사자봉.
저기 앞에 천황재, 재약산 여섯 번째 봉우리죠. 엄청 달다. 억새는 지금 오시면 돼요. 11월 중순까지 아무 때나 오시면 되는데 얼마만큼 많이 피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해가 있느냐 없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억새는 해를 역광으로 받아야 이쁘게 빛이 나죠. 태양이 지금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빛이 없네 조금.
30분 동안 너무 힘들잖아.
여기는 주암계곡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가면 주암마을로 가버리기 때문에 지금 죽전마을로 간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저기 이쪽으로 계단으로 내려가서 저기가 사자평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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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품 들렸다 갈 거야.
그러니까 쭉 왼쪽으로 가서 사자평을 해서 저기는 저기 보이죠?
네.
저기 거기가 이제 죽전마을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인도. 아, 네.
거기서 타고 이 능선 타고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삼거리가 나오면 죽전마을 1.8km인가 나올 거예요.
네. 아, 네네네네.
우측 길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 시그널이 많이 있겠죠?
찾기 쉬워요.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 산길만 따라서 능선으로 올라간 다음에 삼거리가 나오는데 사자평 방향으로 고사리 분교 500m, 지금은 사자평 고산습지 600m.
아, 네. 네.
여기 삼거리에서 계속 올라가게 되면 털보 산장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재약산이나 천황산으로 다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지금은 2.3km 죽전마을 방향으로 꺾어집니다. 죽전마을 1.8km. 포근이 펜션. 여기서 재약산까지는 5.1km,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청수골 2.5km, 활에서 방향도 우측으로 가야 되죠. 잠시 슈퍼 좀 들렸다 가겠습니다.
1시 35분. 으짜 으짜. 여기 오른쪽은 배내골 IC죠. 여기서 철제 다리를 건너야 됩니다. 여기 8에서 2교, 8에서 2교 넘어가기 전에 청수 좌골, 청수 우골, 중앙능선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고요. 좌골은 쉬운데 사유지라 좀 폐쇄가 되어 있고요. 중앙능선은 한박등을 넘어야 되고요. 청수 우골은 죽바우등 한박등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더 올라갑니다. 매표소고요. 입장료가 1,000원입니다. 2시 19분. 영축산 만만치 않습니다. 2.4km가 상당히 멀게 느껴집니다. 여기서 영축산 우측으로 2km. 단조성터. 저기 위에 성터 보이죠?
줄 서 있구나.
예. 3시 42분. 신불산 2.9km. 연휴라서 인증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영축산 주변 억새도 상당히 이쁘죠? 아, 이쁘다. 오른쪽은 신불산 공룡능선, 저 앞에 신불산, 그리고 신불재. 오른쪽은 불승사에서 올라오는 코스. 신불산. 저기 마지막 봉우리 간월산. 오른쪽으로 배내봉이 보이고 그 뒤로 능동산도 보이네요. 가지산, 운문산도 보이죠? 간월재. 이 시간에도 줄 서 있네요.
예술이다. 귀여워. 다가오지 말고.
배내봉 6시 11분. 오, 저 운해 봐라. 천황산, 재약산. 오, 하늘. 이런 하늘을 보고 하늘이 뒤집어졌다고 그러죠. 배내봉 뒤쪽으로 일몰이 너무 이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참 구경을 했네요. 랜턴이 거의 방전 직전이라 하산길이 조금 걱정은 됩니다. 대덕사 급경사에다가 낙엽이 많아서 좀 미끄럽고 등로가 좀 헷갈리게 돼 있어서 진을 좀 뺐습니다. 하산하는데 이제 마지막 구간입니다. 고헌사까지 한 6km 정도 되는데요. 차량 회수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동안 먹고 놀고 게으름을 좀 폈는데 오늘 제대로 대가를 치른 것 같습니다. 조금 밝은 곳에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8시 30분.